종말이 구원을 앞선다. 종말이 창조를 앞선다. 이런 이율배반적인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프린스톤대에서 성경신학을 가르쳤던 게할더스 보스가 한 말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 말씀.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는 구절을 근거로 한 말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표준 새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장차 일어날 일들을 예고하였고 내가 이미 오래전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을 미리 알렸다. 나의 뜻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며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반드시 이룬다고 말하였다. 끝이 시작을 앞선다는 이 말을 시간이라는 역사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심은 모든 기독교인이라면 동의를 할 텐데요. 영원이 뭘까요? 영원이라는 것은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어떤 상태가 끝없이 이어지는 것, 혹은 시간을 초월하여 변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물질이 아니십니다. 따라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십니다. 즉 하나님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는 겁니다. 시간을 편의에 따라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지만 그것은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없는 영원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작정을 하셨다는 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화가가 그림을 그리기 전에 그림에 대한 구상을 마친 것과 같은데요. 화가의 내면 세계 속에서는 완성된 그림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시간 속에서는 창조가 선행하는 것처럼 보이나 하나님의 초월의 세계 속에서는 이미 종말은 이루어진 것이라는 얘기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군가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면 그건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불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것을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역사라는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구원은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닐 뿐이죠. 미래는 아직 우리에게 오지 않은 시간이니까요. 성경의 예를 들겠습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은 미디안 족속에게 약탈당할까봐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흔한 모습이었겠죠. 그런데 하필 나약한 모습으로 타작하는 기드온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 낯뜨겁게 큰 용사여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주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기드온은 항변도 불평도 하면서 표징을 구합니다. 그런 유약한 기드온을 하나님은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고 힘주시며 마침내 삼백 명의 오합지졸과 말도 안 되는 전술로 십삼만 오천의 대군을 물리치게 하십니다. 나약한 기드온을 큰 용사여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면 이미 그것은 이루어진 것이라는 말입니다. 단 인간이 미래를 모르기에 기드온처럼 두려워하고 의심할 뿐이죠. 구원에는 세 가지 시제가 있는데 우리는 이미 창세전에 구원을 받았고 현재 구원을 받고 있으며 이제 장차 완성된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구원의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회심, 성화, 영화를 다 합쳐서 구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회심하여 홍해를 건넜지만 지금 광야길을 걸으며 거룩한 자로 지어져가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 마침내 가나안에 들어가 영화로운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을 어려워하고 가짜 해석이 많은 이유는 묵시문학의 특성상 상징이 많이 등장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 개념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의 성도들은 죄악된 이 땅에서 아직 전투하는 교회로 피 흘리고 있지만 천상에서는 이미 승리한 교회로 주님의 보좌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구원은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기드온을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듯 구원을 이루기 위한 영적 전투에서 우리는 우리의 대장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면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여기서 피는 어린 양의 피가 아닌 원수들의 피이고 그 피가 낭자하게 뿌려진 옷을 입고 백마를 탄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은 성도들입니다. 땅에서는 아직 전쟁 중이지만 하늘에서는 이미 승리를 완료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면서 살지 못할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택한 자에게 거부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십니다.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게 하시고 죄를 미워하게 하시며 우리의 행위를 교정하시어 반드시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내십니다. 인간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으로 성도를 믿음으로 굳게 인내하게 하십니다. 이게 바로 성도의 견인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주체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의 시작과 완성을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구원이 인간의 행위에 따라 취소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 했던 아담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자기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는 비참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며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게 만드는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 미혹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아무런 계획과 목적도 없이 인간의 행위에 따라 우발적이며 즉흥적으로 구원하셨다 취소하셨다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무슨 인간의 행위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잡신입니까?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그 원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는 부족하여 자꾸 무언가를 보태고 싶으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면 충분합니다. 자꾸 무언가를 보태거나 빼지 마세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실패가 없습니다. 아니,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영원 속에서 어떤 것을 작정하셨다는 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취소될 수 없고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것입니다.